한국양봉벌침교육중앙회 박종규입니다. 회원 여러분, 고유의 명절인 설날은 잘 보내셨는지요? 이천이십 년도가 벌써 입춘을 맞이했습니다. 며칠 전에 우리 고객 한 분께서 전화가 오셨습니다. 본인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양봉을 하기 시작했는데 지금까지 금년처럼 이렇게 따뜻한 겨울은 없었다고들 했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오십 년, 사십 년, 삼십 년 이렇게 벌을 하신 분들 금년 봄에 봄벌 관리에 굉장히 혼란스러울 겁니다. 그래도 겨울은 겨울입니다. 절기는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런 온난한 날씨가 계속되었다면 절기를 중심으로 해서 며칠 좀 앞당겨서 하시면 됩니다. 또한 반대로 그보다 더 추웠다면 그 절기를 중심으로 좀 더 후에 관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절기라는 중심을 가운데 세워두시고 우리가 일을 하시게 되면은 흔들림 없이 일에 차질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남들이 저 남쪽에서 일월 이십일 날 또 그 전에 벌을 깨웠다고 하니까 우리도 빨리 일찍 깨워야 되지 않느냐, 또 동네 형님이 일월달에 깨웠다 그러니까 나도 빨리 깨워야 되지 않느냐, 늦지 않느냐, 이런 조바심은 버리셔야 된다는 겁니다. 분명히 아직까지 겨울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인내력을 가지고 기다리셨다가 강한 한파가 지나고 난 다음에 벌 관리를 하시는 것이 훨씬 좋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월달 입춘을 중심으로 해서, 어, 이월달 양봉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 일 부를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검을 하시는데요. 금년 같은 경우는 사실 낮 온도가 영하로 내려간 날씨가 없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내검은 며칠 좀 일찍 할 수는 있을 겁니다. 이때 뚜껑을 열고 내검을 하시는데 벌의 생사 확인입니다. 자, 두 번째. 그러면서 동시에 식량 유무를 확인해야 되겠죠. 벌 깨울 때까지 식량이 충분히 남아 있어야 되는데 그 중간에 전량이 되게 되면은 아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식량을 보시고, 어, 없으면은 미리 준비한 저밀 소비로서 보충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이때 만약에 준비한, 어, 저밀 소비가 없다 라고 본다면은 어쩔 수 없이, 에, 봉지 사양을 해서 나가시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어, 식량은 저밀 사양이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어서 축소 작업입니다. 이 축소는요, 지금 봄벌 관리할 때만 해주는 것이 아니죠.
앞으로 봄부터 또 월동 들어갈 때까지 연중 우리는 축소를 하거나 합봉을 하거나 여러 가지 방법을 쓰는데, 이 축소의 개념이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다섯 매에서 두 매를 빼주는 게 축소의 개념 맞습니다. 왜 빼줄까요? 삼 매냐 오 매냐 하는 것은 벌을 보고 하는 것이지 빈 소비만 있는 것은 우리가 소비 매수를 계산하지가 않죠. 벌량은 삼 매밖에 안 되는데 소비가 다섯 개 있다 그러면은, 특히 보면은요, 축소 작업을 해주지 않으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겠습니까? 첫째, 보온이 안 됩니다. 두 번째, 산란을 제대로 골고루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벌이 점점 늘어나지 않습니다. 늘어나지 않으니까 다른 봉군에 비해서 증소 작업도 따라서 늦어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벌이 먹는 화분떡 소모량도 적어집니다. 그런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강하게 축소시켜서 관리하게 되면은 보온이 잘 되니까 그 안에서 화분떡 소모도 아주 잘 되면서 벌이 활발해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축소는 필히 해주셔야 된다. 그래서 축소는 빠르게, 증소는 느리게, 조금 있으면 벌이 좀 좋아질 거니까 그냥 두자, 이렇게 하다가는 점점점 더 약군이 되어 만다는 거죠. 네 번째, 질병 관리입니다. 금년에 가장 주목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 질병 문제입니다. 예년 같으면은 겨울에 추워서 일월 달에도 열어볼 필요 없이 그냥 예년과 똑같은 방법으로 관리를 해줬으면은 문제가 없었는데, 작년 십일월, 십이월, 그 다음에 원래 일월, 이월 지금까지 계속 따뜻한 날씨가 지속되다 보니까요, 벌통 내부 안에서 조금씩 산란을 계속하기 시작했습니다. 산란을 하는 이 조건이 바로 진드기를 번식하기 좋은 환경으로 지금 만들어줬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벌통 안에는 예년에 비해서 진드기 번식이 굉장히 많이 돼 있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진드기 이렇게 많이 번식이 돼 있으면요, 삼, 사월 달에 벌이 절대로 늘어나지 않습니다. 산란을 하는데 계속 벌은 줄어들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 바로 구제를 해야 됩니다. 약제는 평소에 여러분들이 쓰는 걸로서 하시되 가급적이면은 친환경 약제로서 이용을 해 주십시오. 아주 강하게 해 주셔야 됩니다. 벌이 많을 때 약을 하다 보면은 죽는 벌이 많이 나왔었는데, 그런 벌, 죽어 나오는 벌들은요, 유봉들입니다. 지금은 유봉들이 없, 없는 그런 계절입니다. 그래서 조금 과할 정도로 해주셔야지 진드기를 제대로 박멸할 수 있기 때문에 에, 보통 때보다 조금 더 철저하게 강하게 해주셔야지 진드기 구제를 제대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음에는 벌 깨우기 준비입니다. 자, 지금 이월 달에는 저 남쪽을 제외한 그 이외의 지역에서는 벌을 깨우는 것이 아니라 벌 깨우기 준비입니다. 벌 깨우기 준비는 뭐가 있겠습니까? 화, 깨우기 위한 화분떡을, 좋은 화분떡을 미리 준비를 해서 따뜻한 방에 열흘이나 약 이십 일 동안 따뜻하게 두면서 숙성도 되고, 이렇게 해서 미리 준비를 해 두시라는 겁니다.
그렇게 따뜻하고 숙성된 먹이를 급여를 해야지 벌이 소화 능력이 좋아서 면역력도 높아지고 이렇게 해서 벌이 성장을 잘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따뜻한 아래목이 없다면은 여러분들 저번에 제가 보여드린 대로 전자레인지를 이용해서 약 이 분 동안만 데우게 되면요, 화분떡이 말랑말랑하게 되면서 그 다음에 따뜻하고 이렇게 해서 벌이 아주 잘 물고 갈 것입니다. 그 다음에 깨운 이후에는 보온이 철저하게 돼야 되기 때문에 거기 덮을 보온재도 미리 준비를 해 두셨다가 아, 그때 바로 깨움과 동시에 바로 어, 보온을 철저하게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다섯 가지를 순서적으로 어, 잘 기억을 하셨다가요, 이번 봄벌 관리하는데 참고를 해 주셨으면 합니다. 물론 깨우는 것은 이제 언제 깨우든지 우리 사장님들 마음이겠습니다만은 초심자일수록 늦게 깨우시는 것이 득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바로 추위가 남아있기 때문에. 옛날에 이런 말이 있었죠. 입춘에 물독 터진다. 또한 입춘을 거꾸로 붙였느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입춘이 됐지만 그런 물독이 터질 정도의 추위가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칫 일찍 깨우다가는요, 여러분들 그런 물독 터지는 그런 만한 추위가 와버리면은 여태까지 키우던 벌 그냥 실패하고 맙니다. 차라리 지금 더 춥게 관리해서 잘 두셨다가 그런 강추위가 한번 지나가고 난 이후에 벌을 깨우셔도 절대 늦지 않다는 겁니다. 어, 이 부는요, 우리가 이월 한 중순쯤 돼서 일기를 보아가면서 제가 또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